네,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 목요일 매일경제 일면 기사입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칠 세 미만 자녀 있는 집에 지역상품권 사십만 원 준다. 정부에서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를 받는 기초생활수급자들은 삼월부터 사 개월 동안 매달 최대 이십이만 원어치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받는다. 아동수당 지급 대상자에게도 사 개월 동안 십만 원어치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한다. 정부는 사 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국무회의를 열고 코로나십구 사태 극복을 위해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십일조 칠천억 원 규모 이천이십 년 제일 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했다. 내수 침체에 대응하기 위한 민생 고용 안정 대책에 가장 많은 예산이 배정됐고 방역 체계 고도화와 피해 지역 기업 지원도 포함됐다. 문재인 정부 들어 최대 규모며 역대 가장 빠른 속도로 편성된 추경이다. 아동수당 수급자 이백육십삼만 명에게 사 개월간 지역사랑 상품권 월 십만 원을 지급하는 등 현금 지원성 민생 고용 안정 대책에 삼조 원이 편성됐다. 소상공인, 중소기업 회복에는 이조 사천억 원, 감염병 방역 고도화에는 이조 삼천억 원이 투입된다. 지역경제, 상권 살리기 예산으로는 팔천억 원이 배정됐다. 자영업, 소상공인 등에 대한 세금 감면 조치 등으로 줄어드는 세수 부족분 등을 메우는 세입 경정에도 삼조 이천억 원이 포함됐다. 예, 두 번째 기사입니다. 미국 민주당 슈퍼 화요일 대이변, 바이든 샌더스 꺾고 선두. 삼 일 미국 열네 개 주에서 동시에 개최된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슈퍼 화요일에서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버니 샌더스 상, 상원의원을 꺾는 대이변을 연출했다. 바이든 전 부통령은 경선 레이스의 분수령인 이날 슈퍼 화요일에 열 개 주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샌더스 의원은 네 곳에서 승리했다. 바이든 전 부통령은 텍사스주와 노스캐롤라이나 주를 비롯한 남부 지역에서 전승한 것을 비롯해 동부 매사추세츠 주에서도 이겼다. 반면 샌더스 의원은 캘리포니아주 등 네 곳에서 승리하는 데 그치며 누적 집계 일 위도 내주고 말았다.
사 일 오전 아홉 시 현재 개표는 완료되지 않았으나 바이든 전 부통령은 확보한 대의원 수에서 샌더스 의원의 팔십여 명 앞서며 본선을 향해 성큼 다가섰다. 마이클 블룸버그 전 뉴욕시장은 종합 삼 위에 올랐으나 중도 진영의 사퇴 압력에 직면했다. 네, 세 번째 기사입니다. 미국 연준의 파격, 전 세계 경기 부양 신호탄. 주요 일곱 개국 지 세븐 정책 당국자들이 코로나십구가 글로벌 경제에 미칠 파장에 공동 대응하기로 한 데 이어 삼 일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페드 연준이 전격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하는 등 국제사회 공조가 급물살을 타고 있다. 미국 금리 인하 발표 직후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 등 삼 대 지수가 모두 이 퍼센트 이상씩 하락했지만 사 일에는 일에서 이 퍼센트 상승세로 출발하는 등 경기 부양 효과가 나타나는 모습이다. 아울러 삼 일 실시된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중도 성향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진보 성향인 버니 샌더스 상원 의원을 꺾은 것도 투자 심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됐다는 평가다. 사 일 주요 아시아 증시도 상승세를 보였다. 코스피는 전일보다 이 점 이사 퍼센트 오른 이천오십구 점 삼삼으로 장을 마감했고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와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는 각각 영 점 영팔 퍼센트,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했다. 다만 시장에서는 당분간 변동성이 높은 불안한 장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사망자가 전 세계로 확산되는 등 사태가 악화되고 있는 상황에선 정책 효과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다. 특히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에 대응하면서 이미 주요국 금리는 역사적 저점 수준에 와 있는 데다가 통화 정책만으로는 이번 사태의 근본 원인인 바이러스 확산과 글로벌 부품 공급망 차질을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이러한 시장 불안감을 반영하듯 삼 일 미국 시장에서 안전자산에 대한 쏠림 현상은 더욱 심화돼 십 년물 미국 국채 금리는 장중 영 점 구일 퍼센트 선까지 하락했다가 일 점 영영오 퍼센트에 마감해 또다시 사상 최저치를 경신했다. 사 일 서울 채권시장에선 삼 년 만기 국고채 금리는 팔 점 일 비피 내린 일 점 영이구 퍼센트를 기록해 지난해 팔월 십구일 기록한 최저치인 일 점 영구삼 퍼센트를 갈아치웠다.
앞서 삼 일 연준은 오는 십칠 일에서 십팔 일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정례회의를 앞두고 이례적으로 기준금리를 현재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이오 퍼센트로 내렸다. 연준이 정례회의가 아닌 임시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내린 것은 금융위기 당시였던 이천팔 년 시월 이후 처음이다. 또 빅컷이라고 평가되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하폭 역시 이천팔 년 십이월 이후 최대폭이다. 한편 삼 일 세계은행은 코로나십구 확산 사태에 대한 각국 대응을 지원하기 위해 백이십억 달러를 지원하겠다고 발표했다. 네, 네 번째 기사입니다. 타다, 결국 멈춘다. 금지법 법사위 통과. 차별화된 서비스로 고객 백칠십만 명을 모았던 렌터카 호출 기반 타다가 더 이상 달릴 수 없게 됐다. 일명 타다 금지법이 일 년여 넘는 격렬한 진통 끝에 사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했다. 오 일 본회의 최종 통과를 남겨뒀지만 통상 법사위를 통과한 개정안은 본회의에서 대다수 의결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타다는 유예기간인 일 년 육 개월 후에는 현재 방식으로 운영할 수 없게 된다. 국회 법사위는 이날 국회에서 전체 회의를 열고 타다 서비스를 금지하는 내용이 담긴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안을 의결해 본회의로 넘겼다. 이날 통과된 개정안은 법원이 지난달 십구 일 타다는 합법이라며 일 심 무죄 판결을 내린 이후 나온 국토교통부 수정안이다. 법사위 회의에서 이철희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채이배 민생당 의원이 끝까지 반대 의견을 표명했지만 나머지 의원들 동의로 수정안을 포함한 원안이 가결됐다. 현행 타다 베이직 운행을 포함, 불법화하는 삼십사 조 이 항은 수정 없이 그대로 통과됐다. 타다가 달리기 위해서는 타다 차량 천오백 대에 대한 기여금을 내거나 차량과 운행 방식 등 서비스를 변경해야 한다. 타다는 법사위 통과 직후 성명서를 내고 조만간 타다 베이직 서비스를 중단하겠다고 선언했다. 예상치 못한 타다 셧다운으로 기사 일만 이천여 명 생계도 막막해졌다. 타다 프리미엄 등 다른 서비스 향방은 결정되지 않았지만 사업 모델 수정이 불가피하고 최악에는 문을 닫을 가능성도 있다.
개정안은 운송 플랫폼 업체, 업체에서 관광 목적으로 십일에서 십오 인승 차량을 빌리되 여섯 시간 이상 사용하거나 대여 반납 장소가 공항 또는 항만일 때만 사업자가 운전자를 알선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다. 특히 법원이 타다 합법이라는 판단을 내린 이후 플랫폼 사업자가 차량과 운전자를 직접 확보해야 한다는 조항을 빼고 대여, 대여 사업용 자동차를 임차한 경우를 신설했다. 그러나 타다 모회사인 쏘카 이재웅 대표는 혁신을 금지한 정부와 국회는 죽었다며 극렬 반발했다.